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경기도 광주 역동 쪽에 그 매매건을 안내드리고자 하는데요. 이스타빌이라고 지금 2층에 나와 있는 집입니다. 제가 한 5년 전에 그 분양을 그 했었던, 그러니까 제가 안내를 드렸던 집인데요. 제가 뭐 다른 팀이 이제 분양을 했었는데, 여기가 위치가 워낙 괜찮아 가지고요. 분양 당시에 인기가 많았던 집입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주변이 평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뭐 역동 도심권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뭐 주변 인프라들이 너무도 괜찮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지금 나와 있는 집인데요. 뭐 매매 가격도 뭐 분양했을 때 가격대하고 비슷하게 지금 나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이 집은 이제 지상, 그러니까 필로티 주차로 해가지고요. 자주식으로 한 대씩 주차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무인 택배함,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승강기가 있었던 집입니다. 그래가지고 한 5년 전만 해도 승강기 뭐 설치하는 데도 있었고 뭐 없었는데 많았었는데, 이 집은 이제 승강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방범용 CCTV까지 네 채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这次我真的睡着 了。
그러면 제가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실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가 현관인데요. 보시면 바로 중문 3중 슬라이딩 막유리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일괄소독 스위치, 그리고 이제 신발장 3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집은 거주하셨던 분이 이렇게 이제 모기장까지, 방범용 모기장까지 해놓으셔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들어가시면은 여기는 이제 거실 주방이 1층 구조인데요. 이제 입구 쪽에 이제 주방이고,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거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실내 이제 현관 공용 욕실부터 이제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 보시면은 이제 샤워 시설 되고 샤워 파티션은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는데 아주 깔끔하게 지금 사용하셨고요. 사용하셨는지 아주 의문점이 들 정도로 너무도 깔끔한 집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 보시면은 요 길이만 5m가 넘더라고요. 요 지점부터 해가지고 거리가 한 5m 길게 빠진 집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트월도 깔끔하게 디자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한 5년 전에 했던 집인데 아주 실내를 너무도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보니까 이제 바닥은 이제 폴리싱 타일로 요렇게 깔끔하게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도 뭐 두 분 쓰시기에 세 분 쓰시기에는 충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옆쪽으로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여기를 이제 스탠드로 올리시든지 아니면 벽걸이를 하는 에어컨으로 시공하셨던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그때는 많이 없어가지고요. 여기 뭐 에어컨은 많이 없다 보시면 되고, 옆에 뒤쪽으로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방 3개, 욕실 하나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这一次，我真的 睡着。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이제 바로 주방 쪽으로 작은 방이 있는데, 요 방은 약간 요 출입구 쪽이 각이 져 있는데요. 그 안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방 사이즈가 나오니까 뭐 활용, 뭐 생활하시기 크게 걱정은 없으실 것 같은데, 여기는 뭐 창고 공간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드레싱 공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편으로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은 기역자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나와 있고요. 요 앞쪽에 이제 요 식탁 공간이 기역자식입니다. 그래가지고 상부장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수납 공간도 밥상자리도 하고 하부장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 편으로 보시면 가스레인지 상부, 그리고 후드 매립형, 그리고 환기창, 그리고 이제 싱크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공간은 아주 미음자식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보시면 빨래 건조대, 그리고 여기 이제 선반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这一 次我真的睡着 了。
보일러는 이제 1등급. 이 당시에는 뭐 4등급하고 1등급 많이 쓰셨는데 1등급이요. 그래도 여기는 1등급을 사용하셨네요. 그리고 이제 보조 하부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두 번째 방도 아주 깔끔하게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닥도 강마루로 보기에 좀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5년인가 됐는데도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어느 분이 사용한지 모르겠는데 아주 되게 뭐 손 그렇게 볼 필요 없이 바로 입주하셔도 뭐 청소만 하시면은 뭐 생활할 수 있게끔 되게 잘 나와 있고요. 너무도 깔끔하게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뭐 여기 역동은 뭐 생활권이 괜찮은 그 동네입니다. 너무 광주 시내 역세권에 있는 그런 집이고요. 근데 이 집은 지금 2층이다 보니까 여기 세 동으로 돼 있거든요. 앞이 좀 가리는 그게 좀 이제 전망이 안 나서 좀 그런데, 그래도 여기는 위치가 너무도 괜찮고요. 뭐 학생들 있는 집이면은 여기 뭐 초중고 뭐 걸어가도 되고 전철역까지도 뭐 잘하면은 뭐 걸어갈 수는 있는데요. 근데 뭐 자전거로 가도 이동해도 되니까 요 집도 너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매물로 나와 있는 집이고요. 뭐 5년 정도 됐는데도 깔끔한 집으로 나와 있으니까 한번 요 동네 쪽으로 보시는 분 계시면은 한번 연락 주시면요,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